삼만 원 제철 꽃게면 어묵 꽃게탕부터 밥도둑 양념게장까지 버릴 게 없는 꽉 찬 꽃게 레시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은 제철 생물꽃게 삼 킬로그램 준비했는데요. 냉동 꽃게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게장뿐 아니라 꽃게탕과 찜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우선 꽃게 손질 먼저 할게요. 그런데 힘이 좋아서 손질이 만만치 않잖아요. 찬물에 이십 분 정도 담가두시면 힘이 빠져 손질이 쉬워지고 몸속 불순물까지 빠져서 훨씬 깔끔해집니다. 그동안 양념장 준비할게요. 꽃게찜에 쓸 일 킬로그램은 따로 빼두고 게장에 들어갈 이 킬로그램 양에 맞춰 고춧가루, 고추장, 간장, 참치액, 매실액에 다진 마늘과 다진 생강, 통깨까지 계량에 맞게 넣고 잘 섞어주시면 진하고 깊은 맛의 양념장 준비 끝입니다. 이십 분쯤 지나 이제 진정이 된 꽃게 손질할게요. 솔로 꽃게의 배 부분과 다리 사이를 문질러 닦아 이물질을 제거하고 그 다음 배딱지를 떼어내고 배꼽 아래에 있는 내장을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눈과 눈 사이에 칼집을 넣어 비틀어 비린맛의 원인이 되는 체액을 빼주고 살이 없는 다리 끝부분은 가위로 잘라줍니다. 움직이진 않지만 그래도 손 조심하셔서 솔로 닦고 배딱지 열어 배설물 빼내고 다리 끝부분 자르고 칼집 넣어 피 빼내면 잡내 없이 신선하고 깔끔한 맛을 그대로 즐길 수 있게 주 손질은 끝났어요. 이제 꽃게 등딱지를 열어 몸통과 분리해주세요. 배딱지 떼어낸 후 배 부분이 보이게 잡고 몸통과 등딱지 틈 사이에 엄지손가락을 넣어 지렛대처럼 위로 힘껏 밀어 올리면 쉽게 분리됩니다. 힘을 주어 벌릴 때는 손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끝으로 양쪽에 붙은 아가미를 제거하고 몸통을 가위로 잘라주세요. 저는 내장이나 살이 빠져나오는 게 싫어서 반만 자르지만 한 입에 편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사 등분 해주시면 됩니다. 깨끗하게 손질된 꽃게는 내장이나 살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흐르는 물에 살살 헹궈주시면 손질 끝입니다. 바로 먹는 게장의 즐거움! 게딱지에 들어있는 고소한 내장을 긁어 넣어주세요. 살아있는 신선한 꽃게와 그 내장을 그대로 활용해서 가장 진하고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는 게장입니다. 대신 이, 삼 일 안에 드시는 게 좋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바로 먹었을 때 가장 알싸하고 시원한 맛으로 대파만 이백 그램 듬뿍 넣었는데요. 냉동 꽃게를 사용하시거나 내장 없이 숙성해서 드실 분들은 대파를 절반만 넣고 대신 양파를 더해주시면 숙성 과정에서 단맛이 올라와서 풍미가 훨씬 좋아집니다. 자세한 레시피는 본문에 정리해뒀으니 참고해주시고요. 이제 남은 일 킬로그램로 간단하게 꽃게찜 만들게요. 물 팔백 밀리리터에 잡내 잡아줄 된장 한 큰술, 청주 네 큰술 넣고 먹기 어려운 꽃게의 집게 다리는 잘라주세요. 그리고 맛있는 맛이 새어나오지 않게 뒤집어서 찜기에 얹어 십오 분 찌고 불 끄고 오 분간 뜸들여 주시면 촉촉하고 달큰한 꽃게찜까지 완성입니다. 된장과 청주로 찌니까 비린맛은 전혀 없고 오로지 깔끔하고 달큰한 맛만 남았어요. 부드러운 꽃게찜 맛있게 드시고요. 잘라둔 꽃게 다리는 냉동에다가 된장찌개에 넣어보세요. 평범한 된장도 훨씬 더 맛있어집니다. 그리고 이 꽃게의 맛있는 맛이 다 담긴 육수, 그냥 버리실 거 아니죠? 고소하고 감칠맛 가득한 꽃게 육수를 베이스로 시원하고 칼칼한 어묵 꽃게탕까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물을 추가로 더하고 물을 넣고 먼저 십 분간 끓여줍니다. 그런 다음 잘라둔 꽃게다리와 양념은 깊은 감칠맛이 다 들어있는 양념게장 소스를 넣고 중불에서 오 분간 끓여주세요. 아니면 그냥 게장 자체를 넣어 끓이셔도 좋아요. 탕이 거의 완성될 무렵 두부와 어묵은 먹기 좋게 잘라 넣어주세요. 어묵은 오래 끓이면 퍼지거나 국물이 탁해질 수 있으니까 삼 분 정도만 간이 배도록 끓이면 충분합니다. 취향에 맞게 좋아하는 어묵 듬뿍 넣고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 육수 캡슐, 고춧가루를 넣고 간을 맞춰주세요. 그리고 대파를 넣고 삼십 초만 더 끓여주시면 깊고 시원한 어묵 꽃게탕 완성입니다. 기분 좋게 칼칼한 입맛 돋우는 양념게장과 먹는 재미가 있는 어묵 꽃게탕에 따끈한 흰쌀밥, 푸짐하고 맛있는 한상 맛있게 드세요. 끝인 줄 아셨죠? 그런데 게장 다 드시고 나면 양념이 좀 남잖아요. 이 아까운 양념으로 즐기는 별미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남은 양념으로 즐기는 초간단 비빔국수예요. 소면에 게장 양념, 참기름 넣고 비비면 끝입니다. 오이나 깻잎은 있으면 좋고 김가루는 꼭 넣어서 드셔보세요. 집에서도 사먹는 것처럼 오늘도 맛있게 드세요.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집밥, 제스티였습니다.